저는 임영길입니다. 어, 오늘도 한번 그 세계적인 뉴스를 가지고 달려보겠습니다. 외출복 대신 베개를 입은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베개 벗은 꼭 집 안에만 베개를 어, 의복 대신 입고 그런 유-, 패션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재미있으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네, 참 아름답군요. 아이고, 아, 화장, 화장을 하고 외출하고 싶으면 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재미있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외출도 좋고, 왜 빨리 이 우한 폐렴이 나아가지고 빨리 외출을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참 좋겠습니다. 물론 저는 어, 어저께 음, 뭐 외출을 했죠. 무, 무슨 말이냐. 어여, 어제는 성화라 갔지요. 어제인가 그제가 벌써 그렇게 했나. 어쨌든 그렇게 선거를 하고 왔는데 그 별로 뭐, 뭐 결과야 뭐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그렇게 됐습니다. 음, 트럼프가 더블유에이치오에 그 돈줄을 끊었, 끊었답니다. 그러니까 무슨 더블유에이치오가 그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뭐 자, 미국의 확진이 육십만 명이 넘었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래서 돈을 끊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신종 코로나 관련 실책과 화차 확산 은폐를 평가하는 동안 그 자금 지원을 중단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이번 전문가가 무대책, 무방비로 돌연변이 발견, 백신 개발이 헛수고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백신 개발이 돌연변이가 될 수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돌연변이가 처음 발견됐다고 홍콩 사내 포스트 차이나 모닝 포스트가 연구 공간을 이용해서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는 사망자가 벌써 이만 명이 넘어갔다고 합니다. 아유, 참 이렇게 좀 세계적인 것이 이렇게 참 난리들이네요. 그리고 충격 세계 경제에 한국 경제가 타격을 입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출을 못하고 사람들이 나오지 않으니 뭐 도대체 뭐 경제가 성장할 덕이 있나요? 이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경상위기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참 큰일이네요. 세계 경제협력개발기구는 올해 한국 경제성장률을 어, 이 점 영 퍼센트로 제시했다. 아시아 개발은행은 일 점 삼 퍼센트로 전망했다. 아시아 어, 미션 단장은 한국의 높은 대외 신용도를 고려하면 주요 거국의 급격한 성장 하향에 반영된 대외 수요 성장을 부진의 성장을 전망을 기약한다고 합니다. 세계 침체 정도는 세계 경제율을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예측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아무튼 비관적인 예측을 나타났다는 겁니다. 미국은 칠 점 구 포인트, 독일은 팔 점 일 퍼센트, 프랑스는 팔 점 오 포인트, 이탈리아는 육 포인트, 구 점 육 포인트, 일본은 오 점 구 포인트, 영국은 칠 점 구 포인트, 중국은 사 점 팔 포인트, 인도는 삼 점 팔 포인트로 각각 낮춘 것이랍니다. 이렇게 되는군요. 그러니까 이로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다 마이너스, 한국은 일 점 이 정도로 뭐 그래도 뭐 준수하군요. 중국과 인도 이런 데는 일 점 일 정도, 나머지 뭐 우리가 당하는 나라들 선진국은 뭐 육 점 일 포인트 이렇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 미국은 뭐 또, 뭐, 이, 중국하고 일본, 아니, 중국하고 북한, 러시아가 보-, 보란 듯이 그, 뭐야, 폭격기 훈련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폭격기를 쫙 세웠다. 미 코끼리 걷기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건지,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음, 국제유가는 십팔 년 만에 최저라고 합니다. 아이, 뭐야, 왜 이래. 그렇게 돼 있고, 어, 김정은의 신변에 이상설이 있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 어저께 그 김일성의 태양절인데 나타나지 않았다는군요. 그래서 신변에 좀 이상한 일이 있지 않은가, 그렇게 신변 이상설, 정상센터장, 미사일 현장 사고나 몸살 가능성, 김일성 참배 초음불장, 통일국도 매우 위기적, 코로나십구 가능성은 낮고 생명 위절도까지 있다고 합니다. 아, 참나. 뭐 하여튼 음, 그 아이가 뭐 젊은 아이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여튼 일본, 일본이란다. 북한의 체제에 대해서는 좀 잘 모르겠지만 뭐야, 우리하고는 뭐 적대 국가니까 좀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오늘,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